60kg 김수겸 전북체고 홍코너, 두루고등학교 김경민 청코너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남 소속의 박민진 심판이 주심을 보겠습니다. 전북체고 김수겸, 두루고등학교 김경민, 누가 결승전에 진출할 것인가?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수가 탐색전을 벌이고 있죠. 아주 신중하게 탐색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두 선수가 오전에서 다 선수들을 이기고 준결승전에 진출해서 메달권에 들어온 선수죠. 그만큼 실력이 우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4강에 남은 선수들은 다 우수하고 성적이 단한 선수들 아닙니까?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승 경기는 2시 50분에 경기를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승 경기는 2시 50분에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패시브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점수가 안 나오면 패시브, 아, 멋지게 팔끌기로 2점을 성공하고 있는 세종시 두루고등학교 김경민 청코너 옆굴리기 시도하고 있죠. 아주 멋지게 팔 끌어당겨서 상대를 제압해서 2점을 획득했죠. 좋습니다. 아주 우리 선수들 준결승전에서 멋지게 경기를 펼치고 있는, 내가 마음속으로 엄청난 박수를 치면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스탠딩에서 공격을 하는 선수들이 많이 나올수록 우리 레슬링은 앞날이 밝게 빛날 것입니다. 박민진 전남 지도자 그리고 심판이 주심을 보고 있죠. 선수 생활이 끝난 지가 몇 년 안 됐죠. 그렇지만 지금은 지도자를 하면서 그리고 심판을 보고 있죠. 자, 공격을 하고 있는 두루고등학교 김경민 선수, 전북 최고 김수겸 선수 힘을 내야죠. 전북 최고 하면 레슬링의 응원군단들이 엄청나게 많죠. 그리고 선배들이 좋은 성적을 아주 많이 가져간 학교가 전북 최고 아닙니까? 고등부의 최고의 팀이라고도 할 수 있는 전북 최고 김수겸 선수의 소속이죠.
지금은 2대 0으로 두루고등학교 김경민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1회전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두루고등학교 청코너 김경민 선수가 소속이 되겠습니다.
경북공고 김태진 출전.
밀어붙이고 있는 전북 최고의 김수겸 선수. 잡아야죠. 힘 빼지 말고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점수를 딸 수가 있죠. 전남 최고의, 전북 최고의 김수겸 선수, 내 힘만 빠지는 겁니다. 저렇게 치는 것은 내 힘만 빠지죠. 에너지를 소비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김경민 선수는 잡으러 들어가고 김수겸 선수는 뒤로 물러나지 않습니까? 엉치거리 4점입니다. 저렇게 물러나면 당한다고 했죠. 4점 폴 자세입니다. 폴 자세 완전하게 잡았죠. 멋진 4점짜리 엉치거리. 양어깨가 1초 이상 닿았기 때문에 폴성으로 승리하고 있는 세종두루고등학교 김경민 선수의 100만 불짜리 엉치거리 기술을 보셨습니다. 전북최고 김수겸 선수는 저렇게 뒤로 물러나니까 엉치거리 날아가는 거죠. 저렇게 잡았을 때는 내가